지금 게임을 너무 많이 해서 너무 피곤합니다. 진짜 농담 아니고 지금 씨발 정신 착 나올, 정신 착 나올 것 같아요, 형님들. 와. 일단 요거 갈게요, 형님들. 시간님 한 개 감사드립니다. 자, 크리스토프 삼바로 시작하고요. 음. 자, 요거 가고. 아, 방제 바꿀게요. 자, 깡패 오만 오천 원. 자, 공구 탑백 두 장 가시고요. 자, 김풀이 삼만 원, 요렌테 오만 육천 원, 그 다음에 공구 탑 삼십 두 장 가시고요. 저는 어제 여기서 즐라탄 시내가 뽑아줬는데, 예, 안 뜨네요. 음. 자, 육십이, 아, 칠십 이상도 깔만하니까 여섯 장 갈게요, 형님들. 네, 방제 바꿔드릴게요, 형님들. 에레라, 오, 팔만 구천 원. 테오가 포르투 갔구나. 베라티, 나잉골라, 나잉골라 형님들 뭐 이적, 이적, 이적 한다 한다 하더만 이 새끼 뭐 안 갑니까, 형님들? 자, 유십 시즌 탑 백 스물한 장 출발하겠습니다. 추천이님 한 개 핑가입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자, 일단 한 장은 그냥 까고 열 장씩 갈게. 첫 장, 어, 왓더 사무엘 쓰레기로 시작하네요. 자, 유주인분 초십대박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장부터 갑니다. 첫 번째 열 개 갑시다. 자, 자리에서 칠십일만 원, 그렇죠! 자, 세 장째부터 천만 원 이상 천이백칠십만 원, 깡패, 깔끔하네요, 형님들. 그래, 요런 것도 줘야 되고요, 형님들. 좋습니다. 알피엠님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. 팬클럽 가입, 어, 열두 분만 하시면 또 팔만 이천팔백 명 돌파하네요. 팬클럽 가입 한 번씩 해주시고요. 멸치새끼 백오십칠만 원, 이내 이백이십오, 섹시양 백이, 고미스 백구십사, 큰거, 아, 레미제라블 사십팔만 육천 원, 파르판 구십팔만 원 쓰레기고요. 이바노비치 육백만 원 뭐 괜찮고, 데런 플래처 백이십만 원. 아, 페페 한 개로 형님 좀 뭔가 아쉽지 않습니까? 쪼아님 네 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마, 마지막 열 장 가볼게요. 이야! 대박입니다, 형님들. 탑 백에서 드록바라뇨, 형님들. 와, 오지구요. 그냥 씨발 형님들 오십니다, 오죠. 킥뷰 가나요님 다섯 개 감사드립니다. 야, 탑 백에서 드록바라니. 요런 것도 탑 백에서 뜨면 형님들 또 어마어마하게 또 이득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리죠, 형님들. 그죠? 자, 추천 육십 분 눌러주셔야 추천수 만 삼천 개 돌파합니다. 킥뷰 가나요님 여섯 개 감사드리고요. 이어갈게요. 탑 백 아홉 장 갑시다.
그렇죠. 이 연타 터지고요. 십 시즌 마이콘 천구십만 원 좋습니다. 드록바 마이콘 연속 이 연타 좋고요. 계속해서 갑니다. 자, 까시아스 백오십육만 원. 자, 램파드 팔십육 한번 쉬어가고요. 크로스 두 번 쉬어가고, 마스체라노 백구십육만 원, 이네 이백이십오. 이야, 좋구요. 다시 한번 더 질라탄 천육십만 원 깔끔합니다. 아이고, 우리 또 아카 진기님께서 또 별풍선 이백 개. 이게 아이디 주인분이신가요? 자, 우리 진기님 또 별풍선 이백 개 선물 고마워요. 잘 받을게요. 드록바 축하드리고요. 킥뷰 잘 쓰십시오. 감사합니다. 이백 점 고마워요. 형님들 지금 이 정도면 탑 이백에서 개 십이득 아닙니까, 형님들? 어마어마한 이득이죠. 그죠, 형님들? 어, 좋구요. 두 장 갑시다. 사비 육백칠십 도 좋구요. 수지 육십오만 원. 아, 형님 굉장히 잘 떴죠. 페페, 드록바, 마이콘, 전라탄. 평타도 뭐 사비 이만오비치 뭐 괜찮았고요. 그죠? 나이스 은진이 다섯 개 감사드립니다. 구모님 또 일 더하기 일은 효근이 팬가입 고마워요. 킥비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자, 타보십다 한 장 까고 열 장 한 방에 갈게요, 형님들. 첫 장부터 가시고요. 치차리토 삼백삼십팔만 원으로 시작하고요. 넥슨 이제 오늘 갑니다. 오늘 아직 안 갔어요. 스무 장 열 장씩 갈게요, 형님들. 쓰리, 투, 원 갑시다. 스네이더 반짝하네요. 백육만 원 시작하고 노예는 백칠만 원 뭐야? 백육, 백칠. 페드로 노반짝 쓰레기고요. 그렇죠. 페페 천이백칠십만 원 두 장째 투페 좋구요. 가시고요. 크라우치 백오십칠만 원, 섹시양 백이만 원. 자, 마, 야, 마팁이 노반짝 됐네. 구십구만 원. 다시 한번 섹시양. 큰거 멸치. 형님들 뭐야 이거? 크라우치 에이시양, 마팁 에이시양, 크라우치. 요 다섯 장만 보면은 씨발 데칼코마니. 예, 십오지네요. 채널 바꿔야 될 것 같아. 어, 데칼코마니 채널이기 때문에 음, 채널을 바꾸서, 예, 바꿔서 열 장 출발할게요, 형님들. 일단 요번에 타보신 열 장은 개쓰레기입니다, 형님들. 개쓰레기 망했고요. 열 장 출발합니다. 가가고. 지우개 백구십육만 원, 이바노비치 육백 뭐 괜찮고요. 파르판 구십팔만 원. 어, 쉬지마. 그렇죠. 야, 이분은 페페가 잘 뜬다. 어, 페페 세 장째 패트트릭. <laughs> 패트트릭 오지네요. 천이백칠십. 오늘은 약간 좀 페페데이인가요, 형님들? 예, 패트트릭. 약간 억양이 좀 이상하다, 형님들. 어감도 이상하고, 그죠, 형님들? 자, 이어갑니다. 큰 것도 주세요.
마티비 구십구만 원. 자, 슈슈 백만 원 반짝 턱걸이고요. 이바노비치도 잘 뜨네요. 육백만 원. 병세형 이백이십구만 원. 리더 백사십구만 원. 이바노비치 겁나 뜹니다. 이바노비치 세 장째. 예. 뭐 괜찮게 떴죠 그래도. 페페 뭐 이바노비치 세 장이면은 아니, 아닌가? 평타는 치지 않았나 형님들? 어차피 탑 삼십에서 이득 보면 되니까 갑시다. 효근 별승현님 여섯 개 고마워요. 스티커 감사합니다. 잘 받을게요. 고마워요. 자, 탑 삼십 스물한 장 출발하고서 첫 장부터 일단 드록바 한 개 뽑았기 때문에 드록바 두 개 정도 갑시다. 아이고, 어우, 출발 너무나 상큼하네요 형님들. 자, 알론소 육 대장 천팔백만 원 기가 막히고요. 자, 우리 아이디 주인분이신 진기님께서 또 별풍선 백 개, 그 다음에 우리 니오날 메시님께서 또 별풍선 백 점 두 분 다 백 개 고마워요. 잘 받을게요. 감사합니다 형님들. 백 점 고맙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생유해요. 두 분이 가, 같이 쏘셨잖아. 청원이님 서포트 킵해드리고요. 고마워요. 일단 뭐 출발 굉장히 깔끔하고, 자, 계속해서 갑니다. 두 번째 장 갑시다. 치차리토 삼백삼십팔만 원, 효은키 백구십 님 한 개 고마워요. 샤또! 그렇죠. 자, 삼 대장 가레스 일 배 삼천삼백팔십만 원 좋습니다. 잘 또, 야, 이분 개잘 또 형님들. 그죠? 라모스만 뜨면은 일, 이, 삼 대장까지 다 뽑는 거거든요. 카누님 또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크롤, 크롱놈님도 서포트 고마워요. 킥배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자, 계속해서 갈게요, 형님들. 갑시다. 이내 이백이십오. 비싼 거, 안 비싼 거, 비싼 거, 안 비싼 거 뭐겠습니까, 형님들? 비싼 거죠. 그렇죠. 걸리네요, 또. 자, 마이콘 천구십만 원. 아이디 주인분. 이렇게 되면은 우리는 진지하게 한 개 고민을 해야 됩니다. 한 개 버리고 큰 거를 먹을 거냐, 아니면 그 다음 장이 쓰레기이기 때문에 아예 채널을 바꿀 거냐. 어떻게 할까요? 채널을 바꿉니까? 안 바꿉니까? 이거, 이거, 해, 이거 바꿔야 됩니다. 아니, 에, 고민해야 됩니다. 십 년 뒤 미남님 한 개 감사드립니다. 고민하세요. 그대로 갑니까? 바꿉니까? 한 개 버리고 큰 거? 알아서 해주세요. 알아서. 그러면 일단 한 번만 해볼게요. 일단. 일단 여기서 또 큰 거 뜰 수도 있으니까. 자, 제물 맞췄고요. 만약에 여기서 천만 원 이상 안 뜨면은 채널 바꿀게요. 이제 뭐 약발 다 된 거니까. 과연 천만 원 그대로 나올 수 있을지. 쓰리, 투, 원. 큰 거 있나요? 요거는 그래도 평타는 치니까 오백만 원. 한 번만 더 가볼게. 다시.
<clears throat> 자, 탑 삼십 열세 장 출발하겠습니다, 형님들. 음. 자, 다시 한번 첫 장부터 갈게요, 형님들. 첫 장 갑시다. 자, 지우개 백구십육만 원. 괜히 바꿨나? 아, 또 씨발 꾸레와 아이들 뜬다, 형님들. 지우개 이네. 하... 열한 장 남았죠? 열 장 남았고요. 쓰리, 투, 원, 따라라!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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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잘했죠, 연. 자, 엘 클라시코가 열리고 있네요. 꾸레, 꾸레, 대레알, 대레알. 알론소 육 대장 두 장째 천팔백만 원. 형님들, 역시 뾰로롱은 마법의 주문입니다. 안 그렇습니까, 형님들? 뾰로롱 하자마자 또 알론소 두 장째 깔끔하죠? 한 번 더 해볼까요? 쓰리, 투, 원, 마법의 주문 뾰로롱! 음, 괜찮아요. 레알 마드리드 다시 한 번 더 팔백십만 원. 세미르 캐디라 괜찮고요. 효근형 존머님 한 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여덟 장 남았습니다. 가시고 엘클 오진데요. 오, 마이콘 천구십만 원. 마이콘도 두 장째. 좋고. 아, 라모스만 뜨면은 딱인데 지금 드록바 베일 먹었고 라모스 각 나올 것 같은데 형님들. 지금 레알 지금 잘 뜨고 있으니까 갑시다. 자, 치차리토 삼백삼십팔만 원. 효근형 존잘님 한 개 생유 고마워요. 자, 치차리토 두 장. 예, 복사했고요. 예, 복사 잘해요. 예, 형님들 장그래입니다. 마지막 다섯 장 가나고. 형님 뒷심이 없나요? 네 장 남았고요. 가자. 마지막 세 장, 쓰리, 투, 원, 파잉! 아, 진짜 형님들, 이 뽀잉이랑 뾰로롱은 끊고 싶어도 끊을 수가 없습니다. 진짜 인정하십니까, 형님들? 뽀잉 할 때마다 어쩜 이렇게 잘 뜨는지. 뽀잉과 뾰로롱은요 끊을 수가 없습니다, 형님들. 와, 대박이다 진짜. 또 뽀잉 하자 말자 형님들. 라모스 결국 이 대장 나왔네요. 사천, 사천백만 원. 일 대장, 이 대장, 삼 대장 전부 다 뽑았습니다. 축하드리고요, 아이디 주인분.
자, 우리 아카 진기님께서 또다시 별풍선 백 개, 별풍선 사백 개째 선물 부인디기 고맙습니다. 잘 받을게요, 진기님. 축하드리고요. 고마워요, 백 개. 감사합니다. 감사드리고요. 야, 오진대 형님들. 기철이님께 선물을 기부드리고요. 한 번 더 해볼까요, 형님들? 야, 우리 또 리오날 메시님께서, 야, 한동안 제 방송에서 볼 수 없었던, 야, 정말 오랜만에 스티커 백 개 서포터 가입. 와, 이거 진짜 오랜만이에요, 형님들. 스티커 백 개 서포터 가입은 정말 오랜만이지 않습니까, 형님들? 백 개 잘 붙일게요. 고마워요. 킥글 잘 쓰시고요. 감사합니다, 메시님. 고맙습니다. 잘 붙일게요. 고맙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마지막 두 장. 그래도 형님들 뭐 일, 이, 삼 대 다 뽑았긴, 다 뽑았습니다만은, 그래도 디심 또 나오면 좋으니까요. 마지막 두 장 파이팅 하고요. 쓰리, 투, 원 갑니다. 병세형 이백이십구만원. 마지막 한 장 가봅니다, 형님들. 쓰리, 투, 원, 스르르. 크다! 어, 씨발, 얘 키만 커요. 백구십사. 야, 그거 비싸다. 얘가 top 삼십이야? 불편하네요. 자, 고미스. 예, 그래도 이득 보셨죠?